안녕하세요. 충주시 연수동에 위치한 무지개공인중개사 대표 윤덕경입니다. 충주 관내 부동산 물건 사고 파실 때 문의주세요. 신뢰와 성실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주시 대소원면 본리에 위치한 공장입니다. 공장 가치 분석 중 중요한 포인트로 물류에 관한 것인데요. 중부 내륙고속도로 북충주 아이씨와 충주 아이씨가 연결되는 교통이 좋은 한 시간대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물건입니다. 또한 충주 아이씨에서 본 물건지까지 이동시간은 십여 분대입니다. 물건 내부의 장점 중 하나로 넓고 큰 차량 회전이 용이한 마당을 둘 수 있습니다. 가로 육십, 세로 백이십팔 미터의 직사각형 모양의 남향판입니다. 물건 현황을 다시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. 대지, 대지는 이천사백오십일 평, 건축 면적 이백이십 평, 연면적 이백사십일 평, 용도는 공장이며 사용 승인 이천십육 년 유월경입니다. 용도지역 일반공업지역이고요. 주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. 하수처리는 하수종말 처리장과 연결되어 있고 호이스트는 이 점 팔 톤 두 대이고요. 층고는 중앙이 십일 미터, 가장자리가 구 미터, 출입구는 사 점 팔 미터입니다. 전력은 이백구십 킬로와트이고요. 공장 건물 두 동과 사무실 한 동이 있으며 게이트는 공장 건물 각 동 한 개입니다. 그래서 이 물건의 매매 가격은 삼십억입니다. 감사합니다.